학교가 있습니다. 학생이 있어요. 윤통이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이 학생이 맨날 괴롭힘을 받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근데 어느 날 수업 시간에 갑자기 윤통이가 에이씨 도저히 못 참아 에이 하면서 볼펜 들고 그 괴롭히는 새끼 대가리를 찍은 거예요. 하... 이 공기 좋은 공기네요. 간만에 컴퓨터 트니까 어 이거 기분이 좀 새로운데요? 어 적응 안 돼. 어, 맞다, 나 방송하는 사람이었지? 적응이 안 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일주일 동안 여행을 갔다 왔어요, 제가. 그리고 어제 오늘 도착했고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 극우코인 쌍놈 새끼. 우리나라에 극우가 어딨어요. 극우라고 불리려면 최소한 이재명 씨 등짝에 칼은 박아야지 극우 소리 듣는 거지. 패션 우파입니다. 패션 우파. <laughs> 패션 우파로 하겠습니다. 일본 여행 스무스하게 딱 갔다 와 보니까 아, 한국이다, 깡꾸꾸 데스네 하면서 휴대폰을 딱 처음 열었는데 처음 본 <laughs> 유튜브 뉴스가 어? 윤석열 씨가 탄핵되셨네. 아, 예상은 하고 있었습니다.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윤석열 탄핵돼가지고 막 이야 막 신나는 사람들 있잖아요. 와, 윤석열 탄핵됐다 하면서 신나서 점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박근혜 탄핵됐을 때도 야호 신난다 이랬을 거 아닙니까? 근데 과연 그렇게 탄핵을 해서 그 사람들의 살림이 일이라도 나아졌을까? 뭘 그렇게 신나하는 거지? 무슨 지 자식이 칠 급 공무원 합격한 것 마냥 그렇게 신나하는 게 전 이해가 안 돼요. 자, 오늘은 방송을 조금 일찍 켰는데요. 약간의 정치 이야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정치 뉴스. <laughs> 이젠 정치까지 손대려고 하는 이양준이 반갑습니다. 불편하신 분들은 저녁 방송 보시고요. 제가 충격적인 이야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몇 달 전인가? 한 두 달 전인가 세 달 전인가? 잠깐 전라도로 갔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 가가지고 택시를 탔었거든요. 근데 그 전라도 택시기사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윤통이, 윤통이라고 할게요. 윤통이 약간 좀 손이 묶여있는 상태였거든요. 어? 윤통이 손이 묶여있는데 왜 내 살림이 하나도 안 나아지지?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 이거 실화입니다. 지어낸 얘기 아니에요. 진짜예요. 실화예요. 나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휴, 그게 뭔 관련이 있다고. 하, 진짜 안타깝습니다, 진짜. 그런 거 보면서 뭐 박근혜 탄핵됐을 때나 윤석열 탄핵됐을 때나 이야토 신난다 하면서 무슨 에? 슈퍼마리오가 버섯 처먹은 것 마냥 그렇게 점프하는 새끼들 보면은 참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사람들한테는 뭐가 대체 이득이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서울에 집이 있었으면은 저는 문재인 좋아했을 겁니다. 아, 진짜로. 근데 내가 득본 게 없단 말이야. 저는 그 막 제가 얘기하는 거 보고 아, 이 새끼 어디 쪽이네 어디 쪽이네 그런 얘기 좀 하지 좀 마세요. 그냥 저는 저한테 이득이면 좋은 사람이고 저한테 나쁜 사람이면 그냥 안 좋은 쪽이에요. 내가 서울에 집이 있었으면 좋아했을 거라고. 근데 집이 없었단 말이야. 그럼 족같은 거죠. 자, 하여튼 여러분들 뉴스 보셨나요? 윤통씨가 탄핵이 됐는데요. 이 탄핵 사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깔끔하게 비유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엘씨케이 중계? 아니 엘씨케이 이번에 시작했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엘씨케이 시작했네 얘기나 할까 했는데, 야이씨, 대통령이 탄핵됐는데 엘씨케이 얘기나 하고 있으면은 이게 얘기가 되겠냐고. 별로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 초비가 어쩌고 얘기할 입이 안 떨어집니다. 대통령이 탄핵이 되는데 나라가 존망하게 생겼는데 뭔 게임이냐? 됐어요, 됐어. 그냥 할 맛 뚝 떨어집니다. 아니, 아니다. 오히려 그냥 모든 걸 잊고 그냥 아예 그 매트릭스에서 파란 약 먹은 것처럼 편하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그냥 아무런 신경도 안 쓰고 그게 나을 수도 있겠네. 그리고 저는 소신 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저는 전 윤통의 계엄, 저 지금 잘못됐다고 봅니다. 쌍욕 처먹을 각오하고 지금 말씀드림. 이거 잘못됐다고 봅니다. 이것 때문에 탄핵된 거잖아요. 왜 잘못이 됐느냐? 이거에 대한 제가 스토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윤통 탄핵을 어떻게 해서 비유를 설명해 드릴 수 있냐면은요. 학교가 있습니다. 학생이 있어요. 윤통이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이 학생이 맨날 괴롭힘을 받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대가리 쳐맞고 심지어는 집까지 털리는 거지. 집에 있는 물건 도둑질까지 하고 심지어는 뭐 엄마 속옷까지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이런 애들이 있는 겁니다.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수업 시간에 갑자기 윤통이가 에이 씨발 도저히 못 참아 에이 하면서 볼펜 들고 그 괴롭히는 새끼 대가리를 찍은 거예요. 그냥 이런 사건입니다. 그냥 딱 이거는 괴롭히는 애들 머리를 볼펜으로 찍어버린 겁니다. 이런 사건이에요. 이런 사건. 아니 그러니까 계엄을 할 거면은 솔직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계엄이 딱 터졌어. 그거 듣고 나서 어? 저 새끼 왜 저래? 이렇게 생각 안 하신 분 계세요? 한 명도 없을걸 진짜로? 어? 아니 계엄을 했다고? 이게 씨발이 무슨 일이야? 미친놈 아니야? 다 이렇게 생각하죠. 누가 계엄을 딱 하는 걸 듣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왜 계엄을 하셨을까? 한번 들어보자. 일단 얘기를 들어보자. 이러는 새끼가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지. 그냥 계엄 딱 듣는 순간 어? 저 새끼 병신이다 다 이러겠죠. 이것도 똑같아요. 갑자기 어떤 학생이 수업 시간에 볼펜으로 대가리를 찍었어. 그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럼 소문이 어떻게 나겠습니까? 야, 윤통이 그 어떤 애 대가리 찍었대. 볼펜으로.
어, 그래? 왜 찍었대? 아, 몰라. 그 새끼 미친놈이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냥. 무슨 사람들한테 내가 볼펜으로 대가리를 찍을 만한 이유를 사람들한테 얘기를 한 것도 아니고 그 중간 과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 문제가 뭐냐면은 윤통의 계엄령의 문제점이 이겁니다. 중간 과정이 하나도 없어요. 괴롭힘을 당하고 있으면은 진작에 애들한테 미리 얘기를 해야죠. 뭐 예를 들면은 야 얘들아, 애들이 나 괴롭혀, 이런 얘기를 미리 하든지, 선생님 얘네들이 너 괴롭혀요, 이런 얘기들을 미리 좀 차근차근 한 다음에 폭발해서 딱 찍었으면은 아, 저 새끼 계속 괴롭히더니 결국 대가리 찍네, 이렇게 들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중간 과정 하나도 없이 갑자기 계엄 이래버리니까 국민 수준을 너무 높게 본 건가요? 야, 어떤 대한민국 국민이 계엄이 딱 터졌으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얘기하는지 들어보자, 이런 새끼가 어딨어요. 다 안 그런다니까. 듣는 순간 저 새끼 병 아니야 이런다고요. 솔직히 여기서 윤석열 씨가 윤통이 계엄해가지고 뭐 얘기를 했을 거 아닙니까? 왜 계엄을 했는지? 그거 보신 분 계세요? 솔직히 왜 계엄했는지 그거 들으신 분? 이거 진짜 시간 빌 게이츠나 정신병 걸린 새끼 아니면 아무도 안 들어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거 언제 다 들어요? 귀찮게. 그냥 어, 저 새끼 왜 저래? 어, 나도 몰라 이런단 말이야. 갑자기 급발진을 해버리니까. 그리고 이 학생이 교무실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었죠. 엄마 속옷까지 훔쳐갔다고. 이게 부정선거입니다. 비유를 하자면은 갑자기 교무실로 끌려가면서 이렇게 외쳐요. 얘네가 얘네가 내 엄마 속옷 훔쳐갔어! 이러면서 교무실로 끌려간 거예요. 그럼 애들이 무슨 생각할까요? 뭐? 엄마 속옷을 훔쳐갔다, 뭐 개소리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렇게 들어버린다고요. 어지간한 이대남들은 솔직히 페미니스트 바람 때문에 전부 다 우파예요. 전부 다 오른쪽이에요. 근데 이 부정선거는 아, 너무 틀딱 느낌이잖아. 너무 갑작스럽잖아. 그러니까 부정선거까지 가기 전에 여러분, 민주당은 약간 중국 쪽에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친중입니다. 그리고 어, 선거에도 중국이 개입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스텝 스텝 스텝을 밟아가야 되는데 갑자기 부정선거입니다. 이래버리면 누가 믿어요? 너무 갑작스럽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네가 내 엄마 속옷 훔쳐갔어 이래버리면은 애들이 믿겠냐고요. 안 믿죠, 아무도. 이걸 천천히 one step one step 밟아야 되는데, 그래 보니까 이번에 뭐 선거운동 하잖아요. 민주당 애들 선거운동 중국어로 하는 사람도 있더만. 그런 거 하나하나 좀 뿌리면은 알아서 우파 유튜브들이 그거 다 퍼날라요. 야야 이거 봐봐 얘들아, 얘들아 이거 봐봐 이러면서 다 퍼나른다고. 이, 이 새끼들 친중이라고. 민주당은 친중이라는 프레임을 박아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해야 되는데 먼저 부정선거를 박아버리니까 원래 지지하고 있던 이대남들도 어? 어 저거 좀 이상한데? 불편함을 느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을 안 들어주죠. 이래 버리니까 국민들이 어 부정선거래요 이런 믿겠습니까? 갑자기 머리를 볼펜으로 찍어버렸어요. 그러면은 판결이 어떻게 날까요? 판결이 어? 애들이 괴롭혀가지고 볼펜으로 대가리 찍은 거였구나? 아, 그럼 넌 무죄야 이러겠습니까? 판결에서는? 아니에요.
야, 이 녀석아. 애들이 괴롭혔으면 그걸 미리미리 선생님한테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해결을 했어야지. 갑자기 그렇게 수업 시간에 볼펜으로 대가리 찍으면 되나? 특수폭행, 특수상해 이러고 그냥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선생님한테 미리 얘기를 해야지. 판결이 이렇게 나와요. 누가 이 새끼 편 들어줄까요? 맨날 괴롭힘 당했다고. 안 그런다고. 이거는 물론 저도 모르죠. 정치 쪽에서는 윤 씨가 어떤 상황이 돼 있고 몰라요? 전 그냥 딱 그 정도밖에 모릅니다. 민주당이 백팔십 석 처먹었죠? 그래서 윤 씨는 아무것도 못했겠죠? 여기까지는 알고 있어요. 여기 이 정도까지는 맞겠죠. 이거 다 이해합니다. 계엄 친 것도 이해해요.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랬겠습니까? 와이프만 존나게 욕처먹고. 근데 이거를 할 거면은 좀 차근차근 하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국힘당이 누구냐면은 윤 부모라고 생각해보면 됩니다. 윤 부모. 국힘당 어떻게 됐죠? 윤석열 탄핵된다고 하니까 어 탄핵해. 어 나 쟤랑 같은 편 아니야. 이러는 거 보세요. 이 볼펜으로 대가리 찍은 부모가 어 저 새끼 내 아들 아니에요. 어 뭐 저런 미친놈이 다 있어. 저 내 아들 아니에요. 이래버리는 거예요, 부모님이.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날아가버리는 거죠, 뭐. 편 들어주는 새끼가 없어. 이 국힘당도요, 진짜 개 버러지당이에요. 개 버러지당. 병당입니다. 이건 진짜 욕을 안 하기가 힘들 정도로 개 병당이에요, 진짜. 아니 어떻게, 와, 어떻게 간첩당 상대로 개처발리냐. 얘네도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이 새끼들이 더 싫어요, 이제는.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 그냥 욕 처먹을 각오로 얘기하는 겁니다. 솔직히 뭐 저는 그게 제일 싫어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뭐가 문제냐면은 너무 정치인을 무슨 신처럼 받아들여요. 이재명 지지하는 사람한테 이재명 욕해보세요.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사람 그렇게 드럼통에 담근 새끼는 좀 아니지 않냐? <laughs> 이런 말 해봐요. 바로 드럼통으로 대가리 쳐맞죠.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한테 야 그래도 윤석열 좀 아니지 않냐 이런 말 해보세요. 바로 그냥 바로 빠따 날아간다고. 이상해요. 그냥 정치는 서로 간에 생각이 있는 거고, 아 그래? 그럼 뭐 어떻게 생각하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 되는데 지 편 아니면 이 씹새끼가 다 이래버린다고. 그래서 저도 누구 지지한다 이런 얘기 하기도 좀 그렇고 솔직히 누구 편들기도 싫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아마 제 방송 보시는 분이 대부분 이십 대 삼십 대 남자가 많다 보니까 대부분 윤통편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기해봅니다. 이거 계엄은 확실히 계엄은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안 됐어요. 할 거면은 차근차근 스텝을 밟았어야 했습니다. 갑자기 계엄 터뜨렸으니까 이것 때문에 탄핵됐잖아요. 그리고 정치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니까 그 지랄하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대통령도 없습니다. 근데 지금 세계적으로 무슨 뉴스가 돌아가고 있죠? 뭐 트럼프가 뭐 관세 매긴다고 하고 뭐 이러고 있죠. 뭐 우리나라는 이십오 퍼센트 매기고 주식은 전부 다 날아가고 이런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아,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 상태니까 걱정이 됩니다. 다음 대통령 누가 될까요?